어, 초등부는 어, 주님의 어린 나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어, 아직 새싹처럼 애기들도 아니고요. 어, 다시 아직 다 큰, 크지도 않았지만 어, 무럭무럭 파릇파릇 성장하는 어, 어린 주님의 나무, 그게 초등부 여러분들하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즐거운 예배, 이렇게 다섯 자를 선택해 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하는 예배가, 초등부 예배가 아, 정말 기쁘고 즐겁고 기다려지는 그런 시간이 되는 즐거운 예배를 다 함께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에서 즐거운 예배, 이렇게 다섯 자를 어, 선택해 봤습니다. 네. 초등부 친구들하고 해보고 싶은 거는 어, 코로나면 좀 힘들 수는 있지만 간식을, 맛있는 간식을 앞에다 잔뜩 쌓아놓고 같이 아, 수다를 떨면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아, 지내는 얘기도 듣고, 여러분들 학교 생활 얘기도 듣고, 친구들 얘기도 듣고, 선생님 어, 이야기도 해주고, 그런 여러분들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아, 가졌으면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초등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정말 너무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말 어, 여기 예배 생활도 잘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한테 잘 대해주고, 그런 여러분들 보면 너무너무 어, 자랑스럽고, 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다는 그런 말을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정말로 사랑하니까 여러분들 혹시 힘들거나 어려운 일 있으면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정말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